어, 로그의 정의에, 아, 로그에 대해서 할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로그의 정의를 하기에 앞서서 루트의 정의부터 보면, 일단 루트는 어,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여기에는 3이 들어갈 수 있고, 또 이제 학습지에 나와 있는 다른 예로 4의 어떤 수의 제곱을 하면 16이 된다 했을 때 4가 되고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25가 되면 그 수는 25인데, 어떤 수를 제곱해서 5가 된다고 했을 때 이거는 자연수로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수가 아니기 때문에 기호를 만들어주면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5가 된다. 어떤 수, 그 수를 바로 루트 5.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이 어떤 여기선 5인 어떤 그런 수가 되는 거를 루트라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로그도 비슷한 맥락으로 3을 몇 제곱하면 9 이렇게 보면 3을 제곱하면 9, 3을 세제곱하면 27, 3을 4제곱하면 81. 근데 3을 몇 제곱했는데 5가 나온다고 했을 때, 3을 몇 제곱해서 5가 나온다고 했을 때 여기서 이 괄호에 들어갈 수가 바로 로그. 여기서 바로 이제 로그가 나오는 건데 그게 바로 로그 3의 5. 3을 어떤 제곱했을 때 5가 나오는데 그 어떤 제곱이 바로 로그 3의 5가 된다. 그래서 이 로그 3의 5는 이 3에 몇 승하면 5가 될까 했을 때 이 몇 승에 들어갈 그런 거요. 그 지수였고 3을 5로 만들어주는 지수였고, 이게 바로 그거다. 로그의 성질은 이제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이 성질을 뭐가 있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이 성질은 한번 다시 보고 오고, 영상을 본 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조금 지난 다음에 찍은 거라서. 상용 로그의 세 번째로 볼 거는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대해서 보는데, 일단 상용 로그부터 보면은, 상용 로그는 뭐냐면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밑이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하는데, 여기서 10은 생략을 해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거 로그 10의 3은 그냥 로그 3, 로그 10의 7은 그러면 로그 7 이렇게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상용 로그를 알고 나서 이렇게 로그 10을 하면 여기에 10이 있는 거기 때문에 1이 되고, 로그 100을 하면 밑이 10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2가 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요 사이에 있는 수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요 로그 33이라든가, 그러니까 100이랑 10이랑 100 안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수는 다 그러면 1점 얼마 얼마인 거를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10과 100 사이에 있는 거는 무조건 여기 정수 자리가 1. 아, 정수 자리랑 소수 자리 설명을 안 했는데, 정수 자리는 이게 정수 자리고 이게 소수 자리인 건데, 특징이 소수 자리는 무조건 이제 0과 1 사이 뭐 가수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사실 소수 자리가 없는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정수부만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0에다가 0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10과 100 사이에 있으면 정수 부분이 1이 된다. 마찬가지로 뭐 만약에 여기에 로그 1000은 이게 3이니까 요 안에 있는 이거는 다 2. 얼마 얼마가 되겠고, 따라서 여기에 정수 부분은 2가 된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자리가 두 자릿수면 한 자리, 여기는 이제 자리가 뭐 세 자리일 테니까 이거 이거 사이니까 세 자리일 때는 이렇게 하나씩 빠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